사이드 스텝이라는 걸 한번 고쳐보려고, 새로 달아보려고 샵에 한번 방문해 볼 거예요. 한번 가보시죠.
살짝 들어간 것 같기도 한데.
안 올리고 있었어요.
아, 진짜?
네.
나만 잘생기면 되니까.
<laughs> 와, 엄청 길다. 우와. 근데 이런 일이.
음.
<laughs> 어, 이거 하면서 하려고.
이거 잘못해가지고 지금 다 망했어 지금.
<laughs> 아니에요. 안 망했어요.
어.
이렇게 해서 껴서 묶기만 하면 돼.
근데 알아서 잘 붙어 있네요, 그냥.
아니, 밑에 게 떨어져서 지금. 이거 이렇게 잡아줘야 돼.
아.
근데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순정
자, 드디어 개봉! 음.
짜잔.
짜잔. 이게 무엇이죠, 사장님?
운전석 사이드 스텝입니다.
사이드 스텝입니다. 양면 테이프 뜯어지는 소리.
양면하고 여기 키 있는 거예요.
아, 피, 오! 여기가 박살난 부위. 얍, 얍, 얍! 아, 잘 안 떨어진다. 으악! 안 돼! 오! 와, 신기하게 생겼다. 오.
자, 이거 다 빼야 돼.
이거를 돌려서 빼야 한대요, 이거. 이거.
아, 요거를 이렇게 빼야 돼.
아, 아, 오!
이렇게 이게 돌림 빠지는 거야.
우와!
응.
오.
얘는 안 그래?
얘는 뭐가 없다고요, 사장님?
요 키.
음, 그래서 그냥 뜯으면, 음, 음.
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뚫려 있는데 같이 이렇게.
그래서 그냥 뜯으면 되는 거래요.
음. 어, 음, 그게 싫은가?
안 돼, 안 돼! 그냥 제가 손으로 뜯어도 잘 뜯어집니다.
음. 이게 원래 제일 좋은 게 손톱이에요, 원래.
아, 하지만 제 손톱은 소중하기 때문에.
음. 근데 이거
아, <laughs> 얍, 얍, 얍.
나도 나도 나도.
<laughs> 그래서 장갑 끼셨잖아요.
음. 아니 젖어가지고 그래.
<laughs>
맞아.
할 것도 없지.
<laughs> 무료 나눔, 무료 나눔.
방에 걸어놓는 건 걸로.
에이. 나중에 버릴 때 힘들어요.
여기
오, 완전 새 거야. 얘만 새 거야.
들어간다.
들어가라, 들어가라, 들어가라. 다행이다. 우후!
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일곱.
와, 성공!
됐네.
디스크는 다시 갈러 오는 걸로. 얍. 완전 디스크가 썩어서 썩었어.
뭐지 그게? 지금 그 너트.
그 너트. 응.
그 너트가 구하기 힘든 투엑스 그거래요.
이거 힘들어요. 텍스 너트.
맞죠?
근데 이거 주문하면 하루만 오던데.
뭐야, 그럼 안, 구- 그럼 쉽게 구하는 거네.
아니, 전국에 뭐 스무 개 없겠어, 이거.
아이.
나 오늘 당장 못 구하는 거지, 이거.
아, 오늘 기다리면 구할 수 있는 거다.
다 구하는 거야. 이것도 많이 해줬으니까.
아.
아, 에어스핀 사무실이래요. 짜잔. 사...
스티커 이거 오늘 처음 주는 거예요.
어, 진짜요? 제가 처음 받는 거예요, 이 스티커를.
어제 나온 건데 오늘 처음 받아가는 거예요.
우와, 감사합니다. 박수!
없어.
어, 제 차 너무 지저분한데.
여기 앉아서 붙여있는데, 센터 맞추는 거.
어, 앉으셔도 됩니다.
에어백 위로 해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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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네. 찐득이가 없대요. 뺄 때.
이렇게.
사장님이 손으로 직접 붙여주십니다. 짠.
이거 기포도 안 차거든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작업 끝!
너 멀리 나오는 거 아니야?
잘 나와요. 확대!
얍. 사이드 스텝을 수리하고 왔어요. 가격은 한 오만 얼마 정도, 그냥 그 스텝 자체 비용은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인가? 뭐 한 그 정도? 부품의 가격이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고, 눈으로 보기에는 되게 간단한 작업이더라고요. 그냥 피스 박혀있는 걸 그냥 손으로 뜯어내고 양면 테이프를 잘 붙이고 다시 피스를 박고 그런 작업들이어가지고 뭐, 뭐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작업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제 사이드 스텝을 새로 복원이 잘 됐답니다.
아주 사장님이 친절하게 잘 수리를 해주셔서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서 와인딩을 조금 타다가 음, 브레이크 쪽 뒤 패드 디스크를 갈 때가 또 됐었고
디스크 소리가 되게 막 어? 지금 이 소리 갈갈갈갈갈갈갈 어? 이 그 윙맥스 소리가 아닌 아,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서 이것도 한번 점검 받을 겸 그리고 뒤 패드 디스크도 교체할 겸 다시 한번 에어스핀으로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.
수리를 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.
캘리퍼 고착일 수도 있다고 해서 빼보려고 합니다.
뭐예요?
피스톤, 캘리퍼. 음, 아, 이거 심하다, 이거.
헉, 왜요?
얘가 다 된 거잖아, 지금.
아, 뒤, 그러네. 거의 <laughs> 뒤 패드가 없었던 거죠.
예. 얘 밖에서 있을 때는 밖에 것만 보면 있는 건데, 이거 보면 뒤에 잘 안 달아가지고 반 있는 거예요, 반.
네. 그쵸. 밖에 것만 보면. 맞아요. 있는, 그러네. 차이가 너무 나네.
저쪽도 빼봐야 돼, 그러면.
어.
어, 여기도 그러네. 응.
여기도 뒤에는 닳았고 앞에는 멀쩡하고, 그러면 솔직히 안 까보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?
응. 그쵸, 이거 패드.
그쵸?
보통 이거 보면은 아직 한참 남았네, 이러는데.
그러니까요. 근데 어차피 여기도 뭔가 막
응. 이건 디스크 열 먹어서 변형 온 거라. 응.
아, 그쵸, 맞.
그때 그래서 내가 디스크만 얘기했거든.
그러네. 여기도 다 썼네. 그러니까 저쪽 소리 때문에 안 거지, 그쵸?
응.
어.
잘 받았잖아요. 색깔만 봐도.
아, 그래요?
응.
모르겠어요.
아니, 이거보다. 이거 디스크에 닿으면서 소리 나는 건데,
네. 아, 근데 얘는 지금, 어, 왜 뒤집어 놨을까?
얘는 지금 핀을 누가 뒤집어 놨잖아, 아예.
뭐지?
뜨면서 뭐가 잘못됐어.
아.